60대 사돈이 20대 아들을 장애인 만들었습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아들의 한마디부터였습니다.
아빠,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저 가영이 정말 사랑해요. 뱃속의 아기 책임지고 싶고요.
20대 초반에 혼전 임신을 시켰다는 아들의 말에 정신이 아득하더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희 아들은 대학교 1학년 때 자기가 과외시키던 고등학생을 임신시켰습니다.
네가 사람이니? 제정신이야?
아, 왜 그러세요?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사귀기 시작한 거라니까요.
라고 말하면서 아들 녀석은 철없는 소리만 하더군요.
그래서 그 여자의 집에는 언제 인사드릴 생각이냐?
내일이요. 일단 장모님은 뵈었는데 놀라기는 하셨어도 크게 혼내지는 않으셨어요.
그나마 안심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아들을 보냈습니다. 어차피 일이 이렇게 되었으니 죄송한 마음이 들었으니까요. 한우 선물 세트를 사서 아들과 함께 보내었죠.
이제 어쩌죠? 우리 아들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잖아요.
어쩌긴 우리가 도와야지. 쟤네 앞으로 전세집이라도 구해주자고.
저와 아내는 아들을 위해 노력을 시작했는데 문제는 인사드리러 간 밤에 터졌습니다.
아, 아버님, 어떡해요. 오빠가 기절했어요.
아들의 여자친구 가영이로부터 온 전화. 급히 가보니 아들은 응급실에 있었고 피투성이가 된 채 의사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꿈을 꾸는 것만 같고 정신이 멍하더군요. 옆에서 울고 있는 가영이가 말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저희 아버지가 제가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듣더니 갑자기 칼을 꺼내셔서 저도 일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렇게 말하는 가영이의 팔에도 붕대가 감겨 있었습니다. 막으려다가 자기도 베었다더군요. 의사들의 말로는 제 아들은 허리 신경이 끊어져 평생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보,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니죠?
아내는 그 말과 함께 아들 곁에서 졸도했습니다. 마침내 법정에서 만난 가영이의 아버지는 눈깔이 부리부리한 인간이더군요.
나는 내 행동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감히 내 딸을 더럽힌 놈에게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했을 뿐이에요.
판사는 딸은 아버지의 소유물이 아니라고 꾸짖었지만 반성의 기미가 없었습니다. 마음 같아선 저도 그놈에게 똑같이 복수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럼 제 아들의 병원비와 아내는 누가 먹여 살리나요? 머리가 복잡하고 저 자신이 너무 무력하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정말로 모르겠습니다.